이번 작품이라기보다 저는 연극이야말로 항상 진정한 배우 예술이라고 생각을 했거든요. 근데 용기가 안 나서 어, 사실 두려워서 도전을 못하고 있었는데, 제가 전작을 하면서 그 어떤 그동안 연기에 대해서 갖고 있었던 어떤 교만함, 그리고 좀 한계를 많이 느꼈고, 그리고 옆에 계신 우리 윤석화 선배님이 할 수 있다는 그런 자신감을 불어넣어 주셨어요. 그래서 작품이, 제가 작품을 읽어봤을 때 마지막 대사, 아들이 아버지한테 묻습니다. 왜? 왜 누구를 위해서? 안중근 의사가 말합니다. 너를 위해서. 그 한마디에 꽂혀가지고 어, 무식하면 용감하다고 과감하게 도전하게 됐습니다.
네, 그 다음 질문 드릴 텐데요. 이번에 어, 안중근과 아들 안중생 그 일 인 이 역에 도전하시게 되는데 자신은 어떤 역할과 더 비슷한 점이 많다고 생각하시는지. 네.
당연히 안중생이죠. 저희 대사에 안중생한테 그래요. 친일파, 반역자, 배신자, 변절자. 근데 저는 그렇게 생각 안 해요. 누구나 다 그 시대에 태어났으면 그렇게 될 것 같아요. 저조차도. 그렇기 때문에 안중근 의사가 더 위대하고 우리가 추앙받는 게 아닌가라고 생각을 해요.
네, 감사합니다. 큰 활약 기대하고 있겠습니다. 네, 다음.
일단 뭐 제 입장에선 같이 하게 돼서 영광이고요. 네. 가르치진 않으세요. 가르치진 않으신데 제 안에 뜨거운 무언가가 끄집어 나오게끔 유도를 해주세요.
음, 음.
그런 얘기하지.
너무 좋은 말씀을 해주시는 것 같은데.
별로 저를 안 좋아하나 봐요.
네, 감사합니다.
그 한마디 대사에 꽂혀서 했다고 했잖아요. 그게 누구를 위해서, 그러니까, 누, 그러니까 누구를 위해서, 왜? 라고 아들이 물었을 때 너를 위해서. 제가 이렇게 자랑스럽게 살아가고 있는 이유가 저희 할아버지가 그렇게 떳떳하고 그렇게 하셨기 때문에 제가 지금 이렇게 자랑스럽게 살아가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. 네.
드리고 싶은 얘기는 되게 많은데, 아, 그러니까 그, 그 마지막 그 한 줄을 딱 읽을 때 사실 저는 몰라요. 하지만 저희 외할머니만 하시더라도 그런 고통을 고통이라고 해야 되나? 그러니까 밖에선 영웅이지만 그, 아, 말로 표현 못할 수많은 것들이 이렇게 <laughs> 그래서 아, 네. 죄송합니다.
네, 어, 좀 곤란하셨던 것 같은데요. 네, 어, 다음 질문 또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.
이렇게 정리가 안 돼서. 뭐 아까 그 대사 그거도 정말 너무나 많은 것들이 스쳐 지나가서 음, 결국 지금의 제가 있게 된 건 저는 정말 삼십 대 초반까지만 해도 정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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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철이 없었거든요. 근데 저희 어머니가 말로써 가르친 게 아니라 본인이 몸소 실천으로서 오늘의 저를 있게 만드셨거든요. 나중에 조용해지네요.
어, 생각을 정리하실 동안 석화 연출가께서 네, 처음 출연을 제안하셨을 때 들으셨던 이야기 조금 대신해서 전해주신 걸로 계속 하겠습니다.
저는 사실 송일국이라는 배우를 캐스팅을 할 때까지도 어, 안중근과 안준생을 같은 배우가 연기하게 함으로써 말하자면 시각의 조그만의 차이일지 아니면 이만한 차이일지 모르지만 내가 안중근도 준생이 될 수 있고요. 안준생도 안중근이 될 수가 있다는 그런 역설적인 것 혹은 어, 희망적인 것 뭐 이런 것들을 얘기해보고 싶었는데 예, 이 친구를 캐스팅하게 될 때에 어, 감히 사실 용기를 못 냈었습니다. 왜냐하면 아시다시피, 아니 모르시는 분도 많으실지 모르지만 연극은 뮤지컬도 아니고 연극은 정말 개런티가 작습니다. 이 친구가 뭐가 아쉬워서 어, 연극에 와서 돈도 못 받으면서 더군다나 제가 연출로서 좀 까다롭습니다. 다른 일 못하게 합니다. 여기에만 올인을 해야 합니다. 뭐 이런 것 어, 도저히 할 것이라고 생각하지 않았었는데 하얼빈 그 땅에서 특히 이 친구가 청산리 대장정을 매년 한다는 얘기를 저는 하얼빈에서 중국 사람들한테 얘기를 들었어요. 그래서 그때 제가 그 저보다 어린 친구지만 이렇게 존경심을 가지면서, 그러나 한편으로 이 친구는 그렇다면 그 피도 그러한데 이 역할을 해야 할 책임도 있다. 책임이 있다. 그래서 제가 용기를 내서 서울에 돌아오자마자 프로포즈를 하게 됐고, 어, 대본을 어, 읽어보고 여러 차례 고민을 한 끝에 결국 수락을 했습니다. 그때 저한테 한 얘기도 똑같았습니다. 잘 모른다, 연극 너무 겁이 난다, 두렵다. 하지만 어, 믿고 가겠다. 그런데 이 작품에서 자기를 움직인 것은 바로 당신 도대체 무엇 때문에 결의가 뭐고 민족이 뭐고 나라가 도대체 다 뭐길래 가족도 다 버리고 자신도 다 버리면서 왜 그 이토 히로부미를 쏘셨습니까? 그랬을 때 안중근 장군이 그렇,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. 너를 위하여. 그건 바로 오늘날 우리를 사는 백 년 후에 우리를 살기 위해서 백 년 전에 그런 거사가 일어난 것이겠죠. 그러한 그 대사였다고 얘기를 하면서 어, 안준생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데 전 사실 깜짝 놀랐어요. 저는 이 친구가 안준생을 얼마만큼 이해할 것인가에 대해서 오히려 제가 그 속도가 늦었는데 안준생에 대해서 많은 이해를 하고 있더라고요. 그때야 제가 아, 그렇지. 그도 아주 그렇게 짙게는 아닐지 모르지만 늘 김좌진 장군의 손자다, 김두한 장군의 뭐, 뭐 손자다, 뭐 이러한 이야기, 그 꼬리표, 또 그뿐 아니라 그의 가족들이 어머님을 비롯해서 또 뭐 그 윗분들까지도 아, 굉장히 제가 알기로는 많은 생활고에 아, 위인을 뒷바라지하려면 늘 그 그림자는 더 짙은 법입니다. 늘 생활고에 시달렸을 것이고 본인이 그때 저한테 한 얘기 그랬습니다. 저는 저의 또 어른들보다는 그렇게 고생을 하고 자라진 않았지만 어, 정말 그 뒤안길에서 너무 많은 고생을 하고, 어, 자유롭지도 못하죠. 게다가 그러한, 그렇다면서 이제는 우리가 이제 문화가 이렇게 성숙을 하면서 이제 우리가 역사도 되돌아보고, 그래서 이 손자가 이제 청산리 대장정을 통해서 김좌진 장군의 그 기념사업도 하고, 그렇지만 그 시절에 얼마나 됐습니까? 그러니 이 친구는 그 준생에 대해서, 준생의 입장에 대해서 아주 절절하게 느끼고 있는 것 같아요. 예.
네, 감사합니다.